기쁨이 한가득 사랑을 나눠요. 케이에프엠 국군방송.
케이에프엔 국군방송 라디오 국민과 함께 국군과 함께 주말 순서 듣고 계십니다. 자기개발을 위한 비결과 행복한 성공 노하우를 듣는 시간인데요. 행복한 성공 법칙, 미래를 예측하기 어려운 시대일수록 확고한 가치관과 인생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서 어, 여러분들께 성공 법칙을 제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중소기업 마케팅 디자이너 조기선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벌써 유월 마지막 주네요.
아, 그러네요. 일 년에 딱 절반 정도 지나가는데요.
네.
저는 축구 경기에서 하프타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전반전 끝나고 후반전 시작하기 전에 갖는 그 하프타임. 지금 마침 딱 이제 일 년의 절반 정도가 지나갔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상반기에 나의 했던 거를 좀 되돌아보고 하반기를 어떻게 이제 계획을 수립할 건지 이런 걸 되돌아보는 뭐 이제 그런 느낌이 들고요. 또 유월은 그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하잖아요.
네.
예, 장병 여러분들에게도 의미 있는 달일 텐데요. 저도 사회생활만 쭉 하다가 이렇게 국군방송에서 여러분들 만나보니까 저도 모르게 애국자가 <laughs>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사회생활을 앞둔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저로서도 관심이 가고 애착 같은 것이 가는데요. 아무튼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좋습니다.
네. 그래요. 또 혹 보훈의 달 유월에 이 지난주부터 이 코너가 시작이 돼서 어, 이번 주 두 번째 시간인데요. 벌써 이렇게 애국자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laughs> 하시는 거 보니까 저희가 잘 모셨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laughs> 예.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give and take 법칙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은 어떤 법칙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법칙이라기보다는 아주 흥미로운 이론인데요. 플라시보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네, 플라시보 효과. 의사들은 이게 있다라고 굳건히 믿더라고요.
아, 예, 예. <laughs> 이 플라시보 효과라는 것이요. 천구백칠십팔 년에 캘리포니아 연구팀이라는 곳에서 사랑니를 뺀 사람들에게 한쪽에는 진통제를 줬고요. 한쪽에는 가짜약을 주고 실험을 했던 거거든요. 그랬더니 가짜약을 먹은 사람 중에 삼분의 일 정도가 통증이 완화되었다라고 하더라는 거였죠.
네.
플라시보 또는 플라세보라고도 하는데 그 투약 형식에 따른 심리 효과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요. 가짜 설탕물이라고 하는데 그걸 먹고도 삼분의 일가량은 통증이 없어졌음 또는 나아졌음을 느꼈다라는 반응을 보인 거 보면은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아, 그렇죠. 예. 뭐 진짜 약도 믿지 않으면 칠십 퍼센트 효과밖에 볼 수가 없고요.
음,
믿으면 백삼십 퍼센트의 효과를 본다고 합니다. 그 제가 아는 분 중에 해외 그 의료봉사하는 분의 이야기인데요. 캄보디아에 의료봉사를 갔었대요.
네.
근데 사람들이 그 의료 진료를 뭐 이제 받기 위해서 줄을 서서 기다리는데요. 이 사람들 그 대부분이 간단하게 뭐 파스나 대일밴드 이런 것만 이렇게 처방을 했는데도 아, 좋아졌다 그러면서 고맙다고 <laughs> 하면서 가더라는 거죠. 이 플라시보의 어원이 만족시키는 또는 뭐 즐겁다라는 뜻의 그 라틴어인데요. 서양에서는 뭐 이 방면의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고요. 아마도 뇌 속의 그 엔도르핀이 진통작용을 일으킨 것으로 보여지는데 마음의 작용이 뇌에 미친다는 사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약을 먹으면 내 병이 나을 것이다. 이런 강한 믿음 때문에 실제로 이제 신체적으로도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건데요. 근데 이러한 강한 믿음, 이건 인간관계에서도 매우 중요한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그렇죠. 어, 뭐 이와 유사한 효과로는 피그말리온 효과나 로렌탈 효과 등이 있는데요. 어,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거고요.
네.
긍정적인 사람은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음, 그런데 사람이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한다는 거 쉽지 않잖아요. 살다 보면 예, 화도 나고 정말 열받을 때도 있고 뭐 부정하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그렇죠.
항상 웃는 여자를 우리가 전문 용어로 광녀라고 합니다. <laughs> 광녀.
광자가 그 광자죠?
네.
예.
<laughs> 머리 핀 꽂는, 예, 그 이제.
음,
근데 결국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것이 부정적인 마음을 갖는 것보다 이득이 많이 됩니다. 제가 평소에 중소기업 운영하는 경영자분들 많이 만나고 가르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이제는 어느 정도 이야기만 해도 아, 이 사람이 성공할 수밖에 없구나.
네.
아니면 아, 이 사람이 지금 왜 이렇게 고전하는가 그런 이유가 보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어, 씨이오를 만나셔서 한 뭐 십 분 정도 얘기 나누시면은요, 아, 이 회사가 왜 잘 되는지, 또 이 회사가 왜 고전하는지 그런 거를 볼 수가 있단 말씀이시네요.
네. <laughs> 예, 어느 정도 보이더라고요.
<laughs> 이거 자리 깔고 나서야 되는 거 아니신가요?
<laughs>
<laughs> 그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경영자분들을 만나면 그 성공 여부, 또 왜 이렇게 고전하는지 여부를 아시고 그 이유를 볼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왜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왜 어떤 사람은 고전하는 걸까요?
예, 음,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렇게 보면 언제나 이유가 많습니다.
네.
뭐 바빠서, 거리가 멀어서, 뭐 돈이 없어서, 또 직원들이 말을 안 들어서, 예, 또 뭐 본인 머리가 나빠서 <laughs> 등등 참 하지 못할 이유도 많고요. 무엇보다 어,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그 자신에 대한 믿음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자기 스스로 자신을 묶는 건데요.
네.
그게 결국 손해는 자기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자신을 믿고 해보는 거, 긍정적으로 자신을 믿어주는 거, 이게 참 중요하겠죠.
그래요. 성공하는 사람한테는 핑계가 없어요. 오히려 불가능한 것도 난 할 수 있다. 이런 강한 믿음을 가지고 도전을 해서 결국 이뤄내기 때문에 성공을 하시는 거고요.
네네. 예. 예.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은 주변에 늘 핑계를 갖고 다니시더라고요. 정말.
예, 정말 이 뭐 초등학생들한테도 못할 이유를 대봐라 그러면 진짜 뭐 에이포 용지 몇 개를 쓸 정도로 못할 그 이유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네.
저희 그 회원사 중에 여행사가 있는데요.
네.
이 여행사에서 저희 교육에 그 과장급의 이제 두 분이 저희 교육에 참여를 했었어요. 근데 참 이 그 각기 다른 여행사였고 각기 다른 이제 과장이었는데 이 두 분의 행동이 정반대였습니다.
네.
그 삼 개월 동안 마케팅에 대해서 가르치고 함께 이제 연구를 하는데요. 여행사를 이용하는 고객을 위해서 우리가 정보를 좀 줍시다라는 이제 의견이 나왔고요. 제가 그 책을 만들자는 제안을 했어요.
네.
뭐 책이라기보다도 소책자라고 하는데 그 간단한 여행 정보가 실린 미니, 미니북 같은 거예요. 근데 한 여행사의 이제 과장님은 지금 하는 일도 바쁘니까 그 미니북까지 만들 여력이 없다. 아, 시간도 없고 그거 하려면 뭐 직원 한 명 더 뽑아줘야 된다. 이런 식이었고요.
음.
또 한 여행사의 과장님은 정말 정말 아무 말 없이 묵묵하게 그 미니북을 만들더라고요.
네.
홈페이지에 그래서 이제 그 미니북도 올리고 그걸 이제 고-, 여행 가는 고객들에게 이렇게 나눠주니까 고객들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 해가 작년 대비해서 매출이 여섯 배, 육백 퍼센트 이상 이제 매출이 신장됐었고요.
네.
당연히 이 과장님의 이제 연봉도 올라갔죠.
음.
나중에 진짜 책까지 내게 됐고요. 그 본인이 소책자를 만들었던 게 계기가 돼서 출판사에서 이거 참 아이디어 좋다.
네.
책 좀 내자 해서 책을 내게 됐고요.
음.
결과적으로 이분은 이제 더 큰 여행사의 스카웃이 됐습니다.
예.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일을 할 때 이유나 핑계를 대서 아, 그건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보다는요. 한번 해보자. 나를 믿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는 게 중요할 텐데요.
그렇죠. 네.
자, 성공을 원하신다면은요. 오늘의 키포인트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자기 자신을 믿어라.
네.
이런 말씀이시죠.
네네. 결국 자신이 믿은 대로 생각한 대로 이 세상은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어떻게 살아도 어렵고 힘든 인생이라고 한다면 절대적으로 자신을 믿고 긍정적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더욱더 자신을 믿고 격려하는 일은 중요하고요.
성공하기 위해서는 물론 필요한 법칙이고 이게 좀 낯간지럽고 뭐 이렇게 어색하긴 하겠지만 자기 자신에게 잘했다, 잘하고 있다, 수고하고 있다 이렇게 격려하는 거 굉장히 좋은 거니까 자주 스스로를 독려하는 그런 습관 길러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아, 스스로에게 나 잘하고 있다.
네네. 그렇죠.
예, 어떤 일을 이제 잘했으면 정말로 칭찬해 주는 거죠.
네. 네네. 자, 예.
나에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이렇게 꼭 안거든요.
네.
안으면서, 아, 너 정말, 예, 양손으로 이렇게 자기 자신을 꼭 안고, 아, 너 정말 멋져.
양손으로.
잘하고 있어.
음.
이렇게 한마디 해보는 거.
네.
네.
그래요. 방송 들으신 여러분들도요, 양손으로 나를 꼭 안은 다음에 너 정말 잘했어. 너는 멋져. 더 잘할 수 있어. 이렇게 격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도움 말씀 잘 들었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성공 법칙 중소기업 마케팅 디자이너 조기선 씨와 함께했습니다.